하나님 아버지, 다시금 저희들이 주의 말씀 앞에 있습니다. 저희의 부족하고 죄된 모습들이 하나님 말씀으로 깨끗하게 드러나기를 소원합니다. 주의 은혜로 깨끗하게 용서함을 받는 시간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주의 한없는 은혜와 사랑으로 힘을 얻는 시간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이 시간을 축복하시고 우리 영혼의 한없는 은혜와 복으로 충만하게 내려주옵소서. 우리가 주께로 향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집중시키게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천구 년에 기독교 출판물 쪽에서 베스트셀러가 됐던 책 한 권이 있습니다. 그 책의 이름은 그 청년 바보 의사라는 아주 조그만한 책입니다. 이 책을 읽어보신 분들도 아마 여러분들 가운데 있을 겁니다. 이 책의 내용은 어, 안수현이라는 젊은 청년이 경험했던 이야기들, 그리고 그분과 만남을 가졌던 분들이 간증 형식으로 글을 쓴 내용들을 모아서 출판한 책입니다. 이 안수현 씨는 이천육 년에 불의의 사고로 서른세 살의 나이로 하나님 곁으로 갑니다. 그 사람은 평범한 의사였어요. 그렇게 유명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가 가는 마지막 길을 함께 하기 위하여 전국에서 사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영락교회로 모여들었습니다. 영락교회가 생긴 이후로 한경직 목사님이 가실 때 다음으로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다고 해요. 근데 그 안수현 씨라는 그분의 업적이나 삶을 볼 때에 과연 그 사람이 이렇게 유명한 사람인가? 왜 그리 많은 사람들이 그의 죽음을 애도하며 모여들었을까? 이런 생각을 갖게 합니다. 그는 유명하지 않았습니다. 아주 의학적으로도 두각을 나타냈던 그런 훌륭한 사람도 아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국에서 한두 사람 삼삼오오 짝을 지어서 그분의 가는 마지막 길을 함께하기 위해서 영락교회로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그 사람들의 대다수의 이야기들은 이와 같습니다. 그 안수현 씨가 삶을 살아갈 때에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자기들에게 다가왔다는 것이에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자기를 돌봐주었고 자기가 병들었을 때 자기를 간호해주고 치료해 주었다는 거예요. 그 사랑을 못 잊어서 그가 가는 마지막 길을 함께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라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젊은 청년이었던 안수현 씨가 자기 블로그나 자기 트위터에 썼던 닉네임이 바로 스티그마라는 단어입니다. 이 스티그마라는 단어는 헬라어에서 온 단어인데 흔적이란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안수현 씨는 자신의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를 체험한 삶의 모습을 드러내 보이기를 원했던 것이에요. 또 그와 같이 삶을 살았습니다. 그렇게 삶을 살다 보니까 그에게 따라붙었던 한 가지 별명이 있었습니다. 그 별명은 바보였습니다. 바보. 많은 사람들이 볼 때에 그 사람의 행위와 삶은 바보스러웠다는 거예요. 그렇게 살면 많이 고생할 줄 아는데 그 길을 간다는 거예요. 힘들고 어렵고 손해보는 일을 그냥 마지 않고 한다는 거예요. 그것이 자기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사명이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행했다는 것입니다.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되는데 그러한 삶을 자처해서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그와 같은 삶의 경험들을 함께했던 사람이 전국에 사천 명이 넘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그가 가는 마지막 길을 함께하며 그를 애도했다라고 그 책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도 흔적을 남기라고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 소속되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그 은혜 받은 흔적을 소유하고 살아가라고 오늘 본문이 우리 가운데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흔적이 도대체 무엇인가? 그것을 오늘 저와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계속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구십구 세 되었을 때 만나서 되어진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제 드디어 때가 됐다라고 아브라함을 아브라함으로 이름을 바꾸어 주셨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단순한 계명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존재가 본질적으로 변화를 받아서 이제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때가 되었다라고 확증하는 사건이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확증의 순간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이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나서 그 약속의 말씀이 어떻게 성취가 될 것인가 라고 하는 내용들을 오늘 지난 시간에 삼 절로 팔 절 말씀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그 일을 이루어 가시겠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친히 약속하시고 그 약속하신 내용을 완성시켜 가시겠다고 성경이 우리 가운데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이 다시 등장을 하는 겁니다. 오늘 구 절을 보세요. 구 절에 보면 하나님이 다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나는 너는 내 언약을 지키고 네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데 그런즉 이란 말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이란 말은 무엇인가 하면 이전에 했던 어떤 말을 종합하는 말이에요. 즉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내용을 네가 알았다면 이제 내 언약을 지키라는 거예요. 너뿐만 아니라 내 후손도 나와 너의 사이에 지켰, 맺었던 언약을 지키라고 말하는 겁니다. 무슨 말이 됩니까? 하나님께서 너와 내가 맺은 이 언약을 이루실 줄을 확신하고 또 그분이 이루시겠다고 약속하신 그 약속을 굳게 믿고 있다면, 그것을 확신한다면 너는 내 언약을 지키라고 말하는 거예요. 너뿐만 아니라 내 후손도 내 언약을 지켜야 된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전제가 분명히 있죠? 하나님이 분명히 그 전제를 말씀하시고 그리고 나서 언약을 지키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언약이 도대체 무엇이고 그 언약을 지키는 방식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십 절부터 기록을 하는데 좀 특이한 모습으로 드러납니다. 십 절에 보세요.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할례를 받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할례가 곧 나와 너 사이에 지킨 언약을 지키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할례를 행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에게 요구하시는 언약을 지키는 방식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십일 절부터는 할례라는 것이 도대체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에 보세요. 너희는 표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너희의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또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결국 남자의 생식기의 일정 부분을 떼내는 그 의식을 행하라는 거예요. 누구에게요? 하나님의 언약 백성에 포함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를 깨달은 자들에게, 오늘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이루실 줄을 믿고 따라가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할례를 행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난지 팔 일 만에 그 일을 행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토요일마다 새벽 예배 때 갈라디아서를 읽습니다. 갈라디아서에서 가장 크게 문제가 됐던 것도 할례입니다. 이와 같이 아브라함 시대부터 하나님께서 요구하시고 말씀하신 것이기 때문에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할례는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이에요. 반드시.
더 나아가서 십사 절에 보면 할례를 행하지 않았을 때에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하나님의 형벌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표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이 언약을 지키지 않는 자들, 다른 말로 하면 할례를 행하지 않는 자들은 하나님의 백성 안에서 제외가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 백성 안에서 제외가 되어져서 다시는 그 언약 백성 안으로 편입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판가름하는 기준이 뭐예요? 할례를 행했느냐? 행하지 않았느냐라고 본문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생각이 혹시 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할례만 받으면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 되는 것인가? 나는 열심히 살았는데 할례를 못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언약 백성에서 제외가 되는 것인가? 이런 질문들이 생기게 되잖아요. 근데 사실 할례를 받았다라고 하는 그 자체만으로 하나님의 언약 백성에 편입되고 하나님 언약 백성에서 제외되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내용의 의미를 볼 때에 그것만으로 이야기하기에는 조금 의심적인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실 유대인들은 이 부분을 그냥 액면 그대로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할례를 행해야 됐고 그 할례를 행해야만 하나님의 언약 백성 안에 들어가게 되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 안에 들어가야만 하나님의 구원이 주어지기 때문에 그들에게 있어서는 할례는 반드시 해야 되는 필수 요건 중에 하나죠. 하나님의 구원을 받으려면 반드시 행해야 되는 필수 요건 중에 하나예요. 그러나 이방인들에게는 그것이 필수 요건이 아니었죠. 자, 그와 같은 내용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할례를 받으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라고 말하고 있는데 여기서 표현되어 있는 할례, 이 말의 의미는 잘라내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했던 현대인들이 말하는 그 포경수술이 아니라 어떤 내용을 잘라내는 것을 우리가 할례로 번역을 한 겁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 또 말하고 있죠. 너희는 표피를 베어라 라는 표현 속에서 이 표피는 무엇인가 하면 잘라내야 되는 것, 더 이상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을 잘라내는 것으로 표현해 놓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오늘 십사 절에 말했던 것처럼 이 할례를 행하지 않는 것은 곧 하나님의 언약 백성에서 제외되는 것으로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그 말은 곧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편입되려면 반드시 하나님의 언약 백성 안에서는 있어서는 안 되는 어떤 것들을 잘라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본문에 오늘 우리 가운데 말해주는 내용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언약 백성을 만들어 가시고 그 언약 백성 안에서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로운 삶을 살아가려면 그 은혜를 받은 것을 표징적으로 이 할례라는 의식을 통해서 보여주고 그렇게 했을 때에 하나님의 언약 공동체가 유지되어지고 그 안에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다 라는 내용을 오늘 본문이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한 두 분 정도 이해하시는 것 같아요. 너무 어렵나요? 네, 괜찮습니다. 일부 예배 때도 그랬어요. 전도사님, 목사님 듣는데도 어려워하시더라고요. 자, 여기서 설교를 멈추면 아, 무슨 설교가 저래 라고 말씀하시겠죠. 그러면 이 내용을 좀 더 쉽게, 좀 더 분명하게 조금씩 조금씩 한번 파헤쳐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할례라는 의식이 이미 되어진 어떤 일을 현상적으로 드러내는 거예요. 쉬운 말로 하면 일 절부터 팔 절 가운데 이루어진 일을 믿음으로 받았고 그 일이 내 안에 확증됐다고 하는 그 의식적인 행위로 할례를 행한 거예요. 할례가 어떤 힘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이 일의 어떤 결과적으로 표면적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말하는 할례는 단순히 남자의 생식기에서 일정 부분의 살을 떼어내는 것으로 이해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미 구약 성경에서는 할례를 단순히 육체적인 할례로만 보지 않고 있습니다. 자, 신명기서 한번 십 장을 한번 가보십시오. 신명기서 십 장에 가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할례가 단순히 육체적인 할례가 아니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신명기서 십 장 십육 절 이백칠십팔 페이지 정도가 되는데요. 자, 이렇게 말합니다. 신명기서 십 장 십육 절. 자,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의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어디다 할례를 행하래요? 마음의 할례를 행하래요. 사실 이런 마음의 할례는 신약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구약에도 있어요. 이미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을 그때에도 이와 같은 영적인 의미로서의 내용을 그 안에 담고 있는 거예요. 마음의 할례를 받으래요. 그 마음의 할례를 받는 게 곧 뭐냐면 목을 곧게 하지 않는 것이다라고 하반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목을 곧게 하지 않는다는 표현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말해요.
하나님을 거스리고 대항하고 하나님과 반대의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나의 의지를 드리고 나의 생각을 굽혀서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 그것이 곧 마음의 할례를 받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성경을, 성경 읽기로 읽었던 예레미야서에 보면 더 분명하게 이 할례의 의미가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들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사 장 삼 절 사 절을 보면 그 할례가 도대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 가운데 표현해 주는데, 특별히 사 절을 보겠습니다. 사 절을 보면 천오십오 페이지 정도가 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여기도 할례를 행하라고 말해요. 그런데 어떤 창세기 십칠 장에서 말했던 그 할례의 의식과는 다르게 어디에 가죽을 베라고 말합니까? 마음 가죽을 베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 육체에 있는 어떤 일정 부분을 떼내는 게 아니라 마음 가죽을 베는 것이 곧 할례다라고 말하고 있고, 그 마음 가죽을 베어내는 것은 하나님께 속하는 것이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여호와께 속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마음 가죽을 베어내야만 돼요. 근데 놀라운 사실은 그렇게 마음 가죽을 베지 않는 사람들 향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죽을 베어내지 아니하면 우리 가운데 다가오셔서 우리를 심판의 멸망으로 내던지시겠다는 거예요. 우리를 영원히 죽음 가운데 내버려 두겠다는 거예요. 뭘 하지 않으면요? 마음 가죽을 베지 않으면, 마음의 할례를 행하지 않으면 그와 같이 되겠다는 거예요. 이러한 표현 자체가 창세기 십칠 장에서 뭐라고 표현되어 있습니까? 하나님의 언약 백성에서 제외되는 것으로 표현되고 있다고요. 하나님의 은혜가 내려지는 그 언약 공동체로부터 제외되는 것이 할례를 행하지 않은 것이고, 오늘 예레미야 선지자가 표현하는 건 뭐예요? 마음 가죽을 제거하지 않는 것 자체가 하나님께 속하지 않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버림받게 되는 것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이 하나님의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게 하는 이 마음의 가죽이 무엇인가 하면 오늘 너의 악행으로 표현하고 있다는 거예요. 결국 마음속에 있는 가죽을 베어내는 것은 우리 안에 있는 죄악을 버려버리는 거예요.
죄악을 버려버리지 않으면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 들어갈 수도 없고 하나님께 속할 수도 없고 하나님께 버림받아서 영원한 멸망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놀라운 사실은 오늘 본문에 표현되어 있는 이 마음 가죽이라는 표현 자체가 십칠 장의 표피라는 단어와 동일한 단어예요. 한글은 전혀 다르죠? 근데 히브리어는 동일한 단어예요. 동일한 단어를 우리가 그렇게 번역을 했다고요. 그러니까 십칠 장에서 이미 창세기 십칠 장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 안에 죄악을 잘라버려라. 그래야만 하나님의 언약 공동체 안에 들어올 수 있다. 만약 너희 안에 죄악이 그대로 있다면 하나님의 언약 공동체 안에서 제외될 수밖에 없다. 오늘 예레미야 표현에 의하면 뭡니까? 너희 안에 죄악이 그대로 있다면 나와 안에, 그러니까 하나님 안에 속할 수가 없다. 하나님과 함께 공존할 수가 없다. 이 말이에요. 이 말이라고요. 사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이와 같은 모든 죄악들을 용서해 주시고 해결해 주실 것이라고 일 절부터 팔 절에서 말씀하셨어요. 그 내용에 대한 확증으로 할례를 행하라는 거예요. 네가 죄를 용서함 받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고 하는 것들을 할례 의식을 통해서 표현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의식을 늘 보면서 너의 존재됨이 어떻게 되었는가라고 하는 것들을 깨달아 알으라는 거예요. 깨달아 알아서 그 표징을 갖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삶을 살아가라는 거예요. 이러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내용이 신약 성경에 오면 과거의 사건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다 미래형으로 표현되고 있어요. 행해라. 할례를 행해라. 라고 표현하고 있잖아요. 그죠? 구약 성경에는 이것이 미래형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약 성경에 오면 이것이 과거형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아까 읽었던 골로새서를 한번 보세요. 골로새서 이 장을 보면 동일한 할례에 관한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과거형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일 절을 보세요. 이 장 십일 절 삼백이십육 페이지 신약성경 골로새서 이 장을 보면 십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또 그 안에서, 여기서 그 안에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의 몸을 벗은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자, 보세요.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다라고 과거형으로 쓰고 있죠. 그러니까 손으로 행하지 않은 할례, 즉 너희의 마음의 가죽을 베어내는 것, 마음에서 죄악을 제거하는 것, 이와 같은 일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손으로 하지 않은 할례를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통하여 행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은 육의 몸을 벗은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십이 절부터는 그와 같은 하나님의 구속의 사건을 좀 더 다른 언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보세요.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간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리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를 지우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을 무력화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사건으로 우리 가운데 이와 같은 할례를 행하셨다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루신 그 할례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이러한 일들을 허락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나가서 뭐 할례를 받아야 되겠다, 뭐 그런 생각을 가지시면 될까 안 될까요? 안 되죠. 이미 여러분들은 갖고 있단 말이에요. 안수현 씨가 자기의 삶 속에서 예수의 흔적을 드러내며 살았던 것처럼 여러분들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흔적이 여러분들 마음속에 있는 거예요. 다시 그것을 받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있는 그 흔적을 이제 드러내 보이시며 살면 돼요. 그래야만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가 여러분들 삶들 속에서 가장 중요하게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요구하신 것은 바로 그거예요. 내가 만약 하나님이 누구이시고 하나님이 이루실 언약의 내용이 무엇인지 안다면 할례를 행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행한 할례를 통해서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루실 일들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현실의 어려운 일들을 그 하나님을 생각하며 이겨나가라는 거예요. 그러면 때가 되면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겠다는 거예요. 근데 그와 같은 때가 이미 이천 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 가운데 주어졌다고요. 이미 그와 같은 할례, 마음의 할례, 마음의 죄악들이 사그라지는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주어졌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개개인에게 그와 같은 은혜가 주어졌어요. 이제는 그 은혜를 삶 속에서 드러내 보이시면서 살면 돼요. 드러내 보이시면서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그분이 이루신 은혜가 무엇인지 그것을 날마다 묵상하면서 삶을 살아가셔야 돼요. 그래야만 여러분들 가운데 다가오는 환난과 어려움과 많은 고난들을 이겨내실 수 있어요.
그런 방법밖에는 이 험난한 세상을 믿음으로 살아갈 방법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그와 같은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모두가 그와 같이 하나님의 언약 공동체 안에 편입이 되었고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를 이미 받은 자임을 확신하셔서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날마다 하나님께 허락하신 그 은혜를 삶 속에서 표현하시는 흔적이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주께서 이루신 구속의 은혜가 참으로 크고 놀랍습니다. 그 흔적들이 우리 안에 있음을 우리가 고백을 합니다. 우리가 이제는 우리가 받은 그 흔적들을 삶을 통하여 드러내 보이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자아가 너무도 커서 때로는 그 구속의 은혜를 짓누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은혜로운 삶이 드러나기보다는 내 자신을 드러내려고 노력했던 때가 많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그러한 저희들의 죄악된 모습들, 부족한 모습들을 용서해 주시고 이제 우리 몸에서 온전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만 드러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그 참 놀라우신 사랑들을 삶 속에서 드러내 보이는 참다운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로 함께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